네, 안녕하세요, 타읽남입니다. 녹화시간 시월 팔일 오후 세 시 이십사 분 지나고 있고요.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 날짜 잘 보세요. 시월 오일 토요일날 십이근 이십오 퍼센트 수익, 시월 칠일 오늘 새벽 한 시 사십 분경에 오브스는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누적 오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영상 녹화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수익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급등 앞둔 코인들은 타읽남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부터 그 근거까지 싹 다 공유해드리며 지금 이 순간에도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 어떠한 조건도 없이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저와 함께 수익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저는 돈 절대 안 받아요. 단지 딱 하나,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레이어제로인데요. 결론부터 냅다 말씀드리자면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우선 레이어제로의 경우 제가 이전에도 수없이 많은 구간에서 타점 잡아드리며 수익 떠먹여드린 종목이었죠. 보시면 지금 현재 위쪽 매물대 부근 저항을 맞고 눌림이 나온 만큼 신규로 진입하기가 너무나도 좋은 자리입니다. 이 눌림목이 나왔을 때 바로 여기 부분 해당 주요 매물대 지지에 안착하기도 전에 바로 아래쪽에 그어드린 추세선 보이시죠? 해당 추세선의 강력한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습니다. 구월 초 큰 하락때에도 마찬가지로 해당 추세선의 완벽한 지지를 받아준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을 보더라도 최근 들어 큰 폭의 하락이 발생했을 당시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꾸준한 상승을 만들어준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눈에 더 잘 띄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것은 대형기관 및 세력들이 레이어제로의 가격을 펌핑하고 나서 개미들의 물량이 달려붙었을 때 수많은 개미털기를 통해 가격을 내리고 다시금 적은 거래대금으로 큰 상승을 만들어낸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개미털기가 끝난 지금의 레이어제로는 현재 아래쪽 추세선의 강력한 지지를 받으면서 제일 위쪽 매물대인 칠천삼백 원까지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거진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거죠. 하지만 지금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요즘 저한테 영상 보고 매수했더니 물렸어요, 손실이에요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영상으로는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해드리고 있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고요. 입장하실 때 아무런 조건이나 비용 같은 거 전혀 없으니까요. 예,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법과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레이어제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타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